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구약성경 호세아 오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일 면에 나와 있습니다. 봉독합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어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어, 교회력에 맞춰서 성령에 관련된 말씀을 준비하려고 하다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제가 특별히 기도하는 가운데 뽑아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해 봅시다. 교만의 실체를 직시하라. 교만의 실체를 직시하라. 제가 한 사람의 목회자로 삼십 년, 이제 만 삼십 년 어, 담임 목회를 하고 뭐 중간에 뭐 기간 목회도 다 목회에 들어가니까 어, 제가 지금 목회 여정 삼십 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 어, 제가 피부로 어, 절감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교만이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교만의 실체를 여러분들에게 꼭 내가 정, 증거해야만 어, 돼야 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새로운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일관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들은 섬기는 존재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해서 자기가 주인이, 주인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반역을 꾀했지요. 천사나 마귀처럼 인격을 가진 존재로 피조된 인간 역시 마귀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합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하나님을 위한 인간과 인간을 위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을 하나님을 위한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영향을 받아 인간이 만든 종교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인간을 위한 하나님으로 만들고 그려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인간이라는 표현에는 하나님은 주권을 가지고 인간은 종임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그러나 인간을 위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인간이 오히려 주권을 갖고 하나님은 객체로 전락합니다. 선지자 호세아가 북왕국 이스라엘에 선포한 예언의 말씀인 이 호세아서는 이스라엘 멸망에 관한 선언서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한 존재로 부름받았는데 오히려 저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기들이 주도권을 쥐고 하나님을 자기들 목적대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당신 백성으로 삼으셔서 저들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계획은 저버리고 오직 자기들 중심으로 하나님을 대했어요. 하나님을 섬긴 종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용한 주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실 뿐 피조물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조종하고 주권을 가진 것처럼 행동한다 해도 하나님은 그렇게 되질 않으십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심판받아 역사에서 그 존재가 사라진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역사적 증거입니다. 주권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께 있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시늉은 하되 우상을 섬기듯 그렇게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결단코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은 객체가 되려고 하는 자세와 태도의 가장 깊은 곳에는 교만이라고 하는 무서운 죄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내가 주체고 하나님은 객체일 때 우리는 이미 무서운 교만의 죄에 빠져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 본문을 통해 깨닫고 우리 모습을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알기 위해 바른 열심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합니다. 일 절 말씀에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앞선 사 장에서 제사장들의 죄를 고발했던 호세아는 이제 제사장, 이스라엘 전체 그리고 이스라엘 왕족으로 확대해서 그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나 백성할 것 없이 그들이 서로를 사냥 대상, 즉 수탈 대상으로 삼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미스바나 다볼은 이스라엘의 지역 이름이고 올무와 그물은 사냥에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제사장이나 왕족, 이스라엘의 힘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의 다른 사람을 수탈하기 위해서 사냥 대상으로 삼아 올무와 그물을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서로를 섬기고 돕고 살아야 할 그들이 이제는 강자가 철저하게 약자를 수탈하는 나라로 전락했어요. 하나님은 특별히 고아, 과부, 이방인, 객, 나그네, 레위 사람을 잘 보살피며 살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약자들은 보살핌과 도움을 받는 대신 오히려 수탈과 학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뭐겠습니까? 약자를 돕고 강자를 감시함으로 약자가 강자에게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지도자가 오히려 강자 편에 서서 약자를 수탈하는 데 앞장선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호세아는 이 절에서 이렇게 다른 백성이나 약자를 수탈하는 모든 사람을 패역자로 부르면서 그들이 백성들을 사냥해 그 고기를 먹는 살육의 죄에 깊이 빠졌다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촉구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깨어있는 사람이 철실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온몸에 새겨 자신의 삶으로 드러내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온 세상에 홍수가 나서 <clears throat> 마실 물이 없을 때 어느 곳에서라도 마실 물을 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자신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어요. 깨어있는 그들을 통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한 심령 심령들이 이러한 사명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근거한 바른 열심 가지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야 합니다. 은혜의 문을 열고 말씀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깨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 하나는 예수님을 진실로 만나서 그 즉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일평생 행악자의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 육신의 죽음 직전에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이 있고 교회를 다니고 직분을 받았다고 기뻐하지 말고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내 영혼의 각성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이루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다 함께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다 일갈하고 있습니다. 삼 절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랬습니다. 호세아는 삼 절로 오 절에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좀 더 근원으로 찾아 올라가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다름 아닌 무엇입니까? 음행과 음란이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기를 포기했고 가나안 종교를 따름으로 음행에 자신들을 던져 스스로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으시고 당신 백성의 죄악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지만 저들의 죄를 묵과하지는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에요. 우리가 우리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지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지 꼭 돌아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에 와서 죄를 깨닫지 못하고 교회에서 하나님의 기준과 말씀이 선포되지 못하고 교회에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원하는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들려주길 원하시는 바로 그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을 보고 듣고 싶은 것만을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여기에서 속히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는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죄악과 함께 하나님께 드릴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 죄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는 일은 오직 회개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 죄악이 드러나고 그 죄악을 내어놓을 때 우리는 다시 새롭게 변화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왔다 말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위, 그러니까 음란한 마음으로 가득한 우상숭배 행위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말해요. 우리가 새롭게 되는 일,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길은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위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했던 요 문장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새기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위를 버리질, 버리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위를, 자신들의 행위를, 자신들의 행동을, 나의 몸짓을 버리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위를 버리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었다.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은 우리 죄악을 회개하고 고백하고 우리 더러워진 손과 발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중심으로 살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혔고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정죄했음을 고백할 때 그것이 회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살 수 있는 기점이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단지 머릿속에만 머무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우리의 생활로 드러난 지식인 줄 믿습니다. 그 지식은 자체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지식이 됩니다. 오 절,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말씀했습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죄악의 근본에 무엇이 있다? 교만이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다는 말씀은 그들이 교만한 것을 숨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기들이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 자리에 앉기를 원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철저하게 배척하시고 대적하십니다. 이스라엘이든 에브라임이든 유다든 그들이 누구든지 간에 교만할 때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고야 말아요. 교만이 뭡니까? 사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던 것이 바로 교만 아닙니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이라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을 우리 종처럼 여길 수 있음을 시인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의 실체예요. 교만한 자는 반드시 넘어지고 맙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진실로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육 절을 보세요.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호세아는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 절망적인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많은 예물과 희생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러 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저들을 떠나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절망적인 선포입니까? 하나님은 이미 떠나셨는데 이스라엘은 아직도 죄악 중에 있고 그들이 언제라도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은 돌아오셔서 그들을 만나 주실 것이다 착각하고 있습니다. 착각이 아니라 오만이요 교만의 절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진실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실로 바라고, 이제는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양떼나 소떼 같은 희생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자체, 이스라엘 자신을 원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저들 안에서 우상이 떠나고 음행이 떠나고 교만이 떠나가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저들의 죄악에서 떠나지 않으면서 예물이나 제물로 하나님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깨끗함을 입지도 않았는데 헌금 몇 개 갖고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고 예배 참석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드려주실 것이다. 누가 그따위 거짓말을 합니까? 하나님이 떠났는데 뭘 들어, 뭘 들어주고 뭘 받아줘요? 나는 여러분들의 가정을 볼 때마다, 여러분의 무너진 심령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이 떠났다는 것을 나는 직시하고 있습니다. 직감합니다. 그런 영혼들 앞에 가서 기도하는 게 제일 괴로워요. 제일 괴롭고 힘들어요. 그럼 한번 떠나신 하나님이 안 돌아오시냐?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회개하기만 하면, 뉘우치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원리를 몰라서 한번 하나님이 떠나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를 저는 그렇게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살릴 것이고 그것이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더욱 정결과 거룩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한다면 그 사람이 그 선물을 기뻐 받겠습니까? 그런 사이에 어떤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선물을 한다고 쳐봐요. 그 선물이 진짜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그 선물을 받고 기뻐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래서 우리 자신을 드리는 행위를 원하신다. 즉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너희의 몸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예물, 기도와 찬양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회개하는 마음의 자세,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한 마음으로 경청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체 없이 떠나가십니다. 이게 성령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 뭐가 되냐면 성령께서 소멸하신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어야 됩니다. 믿음은 있다 말하지만 믿음의 겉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이 구원의 보증과 같다 스스로 위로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이요 우리 속사람입니다. 우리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삶이 바뀌지 않고 행하는 일체의 행위는 내 만족이지 하나님과 상관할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이천칠백 년 전에 호세아 시대나 오늘 우리 시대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원하신다는 이 사실만큼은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고 행음을 저질렀고 하나님께 정조를 지키지 않은 결과 결국 무엇을 했습니까? 사생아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냥 두고 보시겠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바로 그 각종 축제가 오히려 그들에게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삼키는 심판과 저주가 될 것을 선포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이 빠져있는 그 우상 숭배의 근원이지만 이, 이 근원지였던 이방 나라의 군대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저들이 하는 행위를 그대로 방치하는 거잖아요. 자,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 무엇이 아닌 우리들 자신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예수의 보혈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가 죄악과 싸워 이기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 심령 가운데 교만이라고 하는 가라지를 뿌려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시인해야 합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십자가에서 처리되지 않은 옛된 자아와 하나님을 교묘히 섞어서 뭐가 뭔지 구분 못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멸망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들은 언제나 믿음 있는 척 시늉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우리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곧 진리를 새롭게 해야만 합니다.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변화되고 진보되지 않는다면 생명으로서의 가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나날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죄악과 그리고 사탄과 싸우며 모르는 사이 더러워졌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다시 진실하게 고백하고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 안에 참된 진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새 힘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로 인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닌 내가 주인 되는 것이 교만의 실체임을 똑똑히 알았습니다. 나를 위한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을 위한 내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임할 줄 믿습니다. 교만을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과 상관할 방법이 없어요. 내 속 교만의 실체를 직시해 여전히 남아있는 교만의 뿌리를 뽑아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참된 자녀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한번 우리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순복한다. 온전히 순복한다. 결단하면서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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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순복하기로 결단합니다. 아버지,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 교만 가지고 이 죄악 가지고 아버지 앞에 설 수 없사오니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 믿음의 지체들 속에 모든 교만을 그 뿌리마저도 모조리 뽑아 이제는 진리로 채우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